안녕하세요. 미스트롯3 시청률이 대폭발을 하였네요. 17.5%, 빈예서, 염유리 윤서령 안방 울린 역전 드라마. 역시 1대1 데스매치는 시청률 제조기네요. 미스트롯3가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며 짜릿한 드라마를 쓴 가운데 자체 최고 시청률을 경신했다. 지난 18일 방송된 TV조선 미스트롯3 5회는 닐슨코리아 유로가구 기준 자체 최고 시청률인 전국 17.5%, 최고 18.5%를 기록하며 5주 연속 지상파, 종편, 케이블 등 목요일 전체 프로그램 1위를 차지했다. 동시에 5주 연속 주간 전체 예능 압도적 왕좌를 이어갔다. 이날 미스트롯3는 예측불허의 3라운드 1대1 데스매치가 펼쳐졌다. 경연 전 상대적으로 약세를 보였던 참가자들이 이뤄낸 역전 드라마는 전율을 안겼다. 성악 전공의 염유리는 정통 트로트를 보여주기 위해 모든 힘을 쏟았다. 염유리는 김소연을 11대2로 제치고 4라운드에 진출했다. 단 한 표차 박빙 승부는 짜릿한 카타르시스를 선사했다. 스페셜 마스터 이찬원은 빈예서는 미스트롯 3위, 세상을 꺾고 뒤집어라 슬로건과 가장 어울리는 참가자 라면서 어린 친구가 가질 수 없는 단단한 성대와 성량을 갖고 있다 라고 칭찬했다. 윤서령도 정통 트로트의 강자, 해남 처녀 농부, 미스김을 꺾었다. 장민호는 고음과 호흡, 안무 모든 게 완벽한 A+였다. 윤서령의 무대 중 레전드 무대였다 라고 극찬했다. 윤서령은 막강한 경쟁자 미스김을 7대6으로 꺾었다. 강자와 강자가 만났다. 정서주도 승리를 하였다. 미스트롯3는 현재 대국민 응원 투표를 진행 중이다. 지난 12일부터 18일까지 진행된 2주차 투표 집계 결과 감성천재 빈예서가 1위를 차지했다. 이어 2위 러블리 트로트 퀸 오유진, 3위 첫눈 보이스 정서주, 4위 트로트 종합선물세트 김소연, 5위 꺾기 인간문화재 배아현, 6위 해남 처녀농부 미스김, 7위 현역부의 자존심 푼금이 탑7에 올랐다. 감사합니다.